오픈하자마자 뭐 거의 뭐 줄 서서 먹었다고 보면 돼. 두세 달 만에 미수금들 다 청산했었어. 뭐 익산에다 똑같이 까고 전주에도 똑같이 깠는데 다 매출이 그냥 1억씩은 무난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1억 초반 정도 매출이 항상 나온다라고.
지금 내 방향성은 조금 안정적으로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씩 가자라는 마인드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수 있는데 작은 매장들.
저 신용보증재단도 아낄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. 좋은 아침.
대표님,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?
오늘은 일단 저기 세택에 오늘 프랜차이즈 박람회가 있거든. 거기 가가지고 오늘 또 강연을 할 게 있어. 강연하고 구독자들이랑 좀 만남도 갖고 상담 부스를 또 받았어 따로. 그래가지고 상담도 좀 해드리고 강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또 프랜차이즈 박람회도 한번 보고 약간 요런 일정 순으로 한번 가볼까 해.
오늘 바쁜 하루가 되시겠네요.
오늘 또 재밌는 하루지, 재밌는 하루.
아, 네. 첫 창업을 많은 사업 아이템 중에 어떻게 요식업을 선택하게 되셨나요?
제일 진입장벽이 낮았어, 솔직하게 얘기하면. 내가 이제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요식업 쪽에서 알바를 많이 했었을 거 아니야. 제일 접근성이 좋았지. 그리고 나 어렸을 때부터 좀 부모님이 바쁘시니까 집에서 이제 내가 직접 밥을 해 먹을 때가 많았었거든. 그러니까 이제 가장 접근성이 좋았고 진입장벽이 낮았다. 그래서 요식업을 선택했다가 맞겠지.
대기업을 퇴사하셨다고 들었는데 첫 창업으로 도전하신 그 요식업종이 어떤 건가요?
닭갈비라는 아이템으로 처음에 시작했어. 왜냐면 그때 내가 나이가 이제 23, 4 이럴 때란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뭐 음식에 대해서 아는 지식 자체가 그렇게 많이 없었어. 그리고 내 나이가 그때 23, 4이니까 아무래도 닭갈비라는 아이템을 좀 자주 먹으러 갈 일이 많이 있었거든. 그래서 닭갈비를 내가 좋아하기도 했고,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나이 또래에 다른 대중들도 닭갈비를 좋아할 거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, 그래서 이제 대학가 군산대 앞에다가 닭갈비집을 차렸던 거지.
첫 창업 자금은 혹시 어느 정도 드셨나요?
좀 나는 좀 특이 케이스인데, 내가 모았던 돈은 3천만 원이고 거기 원래 보증금은 2천에 120짜리였는데 보증금을 100에 160으로 바꿨고, 공사 같은 경우는 셀프로 했기 때문에 한 2천에서 2,500 정도가 나와서 공사비. 그리고 이제 기물 같은 경우는 중고로 좀 구한 것도 있고, 혹은 좀 미수를 깔고, 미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장사를 해서 줄게요 라는 게 한 10년 전에는 통용이 됐어. 그래서 좀 그렇게 했었고, 식자재도 마찬가지로 좀 미수를 깔고 처음에 시작했던 거지. 그래서 토탈적으로 들어간 거는 원래 한 6천 정도는 들어간 비용이었는데 3천으로 좀 어떻게 비벼볼 수 있었던 거지.
매출이 처음엔 어떻게 됐나요?
하루에 한 200에서 250 정도씩 나왔었고, 월에 한 5천에서 6천 정도는 무조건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한 1,500 정도 순이익이 나왔었지. 두세 달 만에 미수금들 다 청산했었어. 내가 이제 셀프 인테리어도 하고 하면서 홍보가 많이 됐었거든. 진짜로 이제 그때로, 그리고 그때는 막 청년이 장사하고 이런 게 거의 없었으니까 좀 사람들이 나를 좀 신기하게 봤었어. 그러다 보니까 홍보도 이미 끝났고 오픈하자마자 뭐 거의 뭐 줄 서서 먹었다고 보면 돼. 한 두세 달 동안은. 그러니까 운이 좋았던 거지. 사실 내가 그때 뭘 알고 지금처럼 막 알고 막 조사를 하고 이래서 잘 됐다기보다도 여러 가지 좀 아다리가 잘 맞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.
배달 관련 브랜드도 런칭하셨잖아요.
그렇지.
그 계기는 혹시 어떻게 되나요?
아, 그것도 이제 얘기하자면 이게 긴데, 닭갈비 아이템을 내가 판매를 하다가 저기 과천에 가면은 경마장이 있어. 거기에서 이제 장사를 할 기회가 생겼었어. 그래서 거기도 장사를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홀매장으로 한 4개 정도를 이렇게 운영을 했었고, 그러다가 그 이제 경마장을 운영을 하면서 메뉴 개발이나 이런 걸 매우 많이 했었단 말이야. 그리고 군산에 닭갈비집도 운영을 하고 있었고. 근데 이제 2017년도 정도에 이제 닭갈비 배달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닭갈비 배달을 했었고, 그러다가 또 이제 서울에서 막 삼겹 배달도 막 유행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다 하나씩 한번 시도를 한번 해봤던 거지 그냥. 그러다가 이제 배달 아이템도 판매를 하고, 그 배달 아이템이 뭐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잘 돼서 2019년도에는 이제 군산에 있는 홀매장을 정리를 하고 배달 매장으로 아예 바꿔서 거기서 이제 한 세네 가지의 브랜드를 한 매장에서 하는 형태로 바꿔서 좀 했던 거지.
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나요?
닭갈비집 홀매장이 한 100에서 150 정도 매출이 나왔었고, 근데 이제 배달을 거기다 붙였다 했잖아. 그러니까 이 한 매장에서 홀 매출은 한 100 정도가 나오는데 배달 매출이 막 200씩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주객전도 현상이 생긴 거지. 그러다 보니까 동선이 막 꼬여. 그래서 배달만 하는 매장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고, 배달로 하는 매장으로 가니까 매출이 원래 배달 매출이 한 200 정도 나온다 했잖아. 300으로 그냥 바뀌는 거지. 왜냐면 배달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때는 진짜로 뭐 말이 이제 지금은 300이지만 내가 만약에 하루에 한 400, 500을 팔고 싶어 라고 하면 실제로 팔 수가 있었어.
오,
그때는 배달 플랫폼이 지금처럼 막 많은 광고의 영역이 있고 막 수수료 체계로 해서 막 중구난방 되어 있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, 그때는 어떤 시절이었냐면 슈퍼리스트라는 게 있어. 그러니까 입찰해서 어느 동마다 내가 돈을 쓰면 그 동 1등을 먹을 수 있는 그때였어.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진짜 매출을 내가 조정할 수 있고, 내가 마케팅비 이만큼만 써야겠다라면 그 정도도 조절을 할 수 있고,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배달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었다 라고 보면 되는 거지 그때.
음.
똑같이 그냥 복사 붙여넣기 형태로 익산에다 똑같이 까고 전주에도 똑같이 깠는데 다 매출이 그냥 1억씩은 무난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신도 있었지 이제. 그래서 그때는 이 생각을 했어. 아, 직영점을 100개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이게 뭐 이제 장사를 하다 보면 알겠지만 직원 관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그러던 찰나에 이제 주변에서 이제 좀 가맹점을 내달라고 하기 시작하니까, 아, 이걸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한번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했던 거고.
대표님 제일 위에 올라가 계시네요.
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현업에 있다는 게 또 중요한 거거든 사실은. 그래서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. 라멘이라든지 뭐 테바사키라든지 이런 거 막 테바니까?
이거 어떻게 하냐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작은 매장들도 왜 잘 안 되는 매장들이 이런 것들을 놓치고 있을까라는 생각에서.
그렇죠. 신용보증재단도 아낄 거고, 그렇다고 무슨 뭐 청년자금 이런 거 받으려면.
프랜차이즈로 확장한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?
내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한 지가 2019년도 7월에 처음 법인 설립을 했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연수로 따지면 거의 이제 5년차 된다고 볼 수 있지.
5년 동안 몇 개까지 확장이 됐나요?
그러니까 한 3년 차까지 해서 한 70개에서 80개까지 확장이 됐었고, 내가 이제 중간에 한번 그 방향성을 좀 바꿔. 그러니까 배달 시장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이 생기고 수수료 체계로 바뀌면서 아, 이거는 홀로 가야 된다라는 걸 제가 2년 전에 생각을 이제 했었고, 그래서 이제 2년 전부터는 홀 매장 형태로 출점하는 걸로 바꿔서 홀로 좀 전환을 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, 배달은 이제 신규 출점을 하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지. 그 중에 이제 홀 매장이 한 20군데, 배달 매장이 지금 한 60군데 이렇게 있다고 보면 돼.
제일 매출이 잘 나오는 것은 얼마 정도 나오나요?
아무래도 이제 강남점이 한 월에 한 1억 2천, 월에 1억 1천, 2천 이 정도 나오고 있지.
사업을 확장하고 계신데 그 젊은 나이로서 조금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?
사실 장사를 할 때는 어리니까 좋은 것들이 많았었어. 왜냐면 소비자한테 접근하기가 훨씬 더 편하잖아. 아무래도 젊은 총각이 접근을 하면 손님들한테 좀 접근하기가 용이한 부분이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좀 사업의 영역으로 이제 오다 보니까 나이가 어려서의 장점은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. 왜냐면 이게 사업으로 되면 사실 신뢰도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. 처음에 이제 나를 볼 때는 뭔가 어린 것 같고 젊어 보이니까 좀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깨주는 게 좀 오히려 더 피곤한 것들이 많지. 그리고 이제 나이가 어리고 허우대 멀쩡하면 좀 사기꾼들이 좀 많이 있잖아. 그래서 나는 그들과 다르다라는 것을 조금 얘기하는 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건 있는 것 같아.
직원 관리에 대해서 어려움은 없으신가요?
특히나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자기보다 어린 친구가 뭔가를 지시하고 하는 거에 좀 자칫하면 기분이 나쁠 수가 있거든. 근데 지금은 이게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내실이야, 내실. 지금은 내가 뭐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사람보다 뭐 내실이든 뭐 논리 싸움이든 이런 거에서 전혀 밀리지가 않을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지금은 사실 나이는 전혀 상관없어. 왜냐면 명분 이씨 얘기를 하는 거니까. 어렸을 때는 아직 내 내실이 부족할 때는 나이가 상관이 있었지만 지금은 사실 나이는 전혀 상관없다.
사업 확장에 있어서 어떤 점이 제일 중요할까요?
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그런 것 같아. 이게 막 빠르게 가는 것보다 사실은 좀 안전하게 가는 거를 이제는 조금 추구하는 부분이 생겼고, 내가 지금까지 배달 브랜드나 이런 걸 해서 한 8개 정도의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얘기했었는데, 내가 이 덮밥짜글이라는 브랜드로 정한 이유가 있거든. 뭔가 기후의 변화에 그렇게 영향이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외식업 특성상 여러 가지 파동들이 생겨. 뭐 삼겹살 콜레라라든지 뭐 조류독감이라든지, 특히나 어패류 같은 경우도 엄청 그런 이슈들이 많잖아. 근데 그런 거와 상관없이 하고 싶은 거지. 그래서 지금 내 방향성은 조금 안정적으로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씩 가자라는 마인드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. 어쨌든 내 목표치까지 뭐 가는데 뭐 물론 빨리 가서 1, 2년 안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좀 불안정하더라고. 왜냐면 내 주변에도 프랜차이즈를 하던 대표님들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니야. 근데 너무 유행성 아이템을 하거나 이런 분들 중에 지금 없어진 데들도 많아.
근데 이제 좀 안전한 걸 추구하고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내실을 다지면서 가면 어쨌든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고 탄탄하게 되는 거니까 나는 이제 그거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가려고 하지. 일단 올해의 목표는 일단 홀 매장으로 30호점 이상 나가는 게 일단 첫 번째 사업적인 목표고, 궁극적으로는 사업을 통해서 좀 해외로 나가보고 싶어. 사실 해외 시장 가서. 그래서 내가 이제 덮밥짜글이 우리는 한식 쪽 전라도식 밥 이런 식으로 브랜딩을 하면서 계속 나가는 이유는 고유의 이제 한식을 좀 해외를 나가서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는 거지.
다음 업무는 어떻게 되세요?
이제 본점 가서 뭐 이것저것 좀 체크 좀 하고, 지금 또 점주님이 교육도 받고 있거든. 물론 점주님 내가 몇 번 보긴 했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또 잘 돼가고 있는지 뭐 애로사항들 이런 것도 직접 대면해서 체크하고 이러려고 이제 좀 본점을 한번 가보려고. 교육하고 계신 거고, 이제 교육 좀 하시다가 이제 잠깐 불러달라 해서 이제 여기서 또 미팅 한번 하고, 네, 이러는 거지. 뭐 김치찌개 베이스라도 이런 거 뭐 상품으로라도 한 50만 원어치 정도는 저희가 그냥 무상으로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. 키오스크 두 대가 있는데 이제 보면은 한 키오스크의 매출이 한 4,400에서 한 4,500 정도 나온 거고, 그리고 이 한 키오스크에서는 지금 한 3,800 정도 했으니까 두 개 다 합해서 한 8,000 중반 정도 매출이 나왔고, 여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런 단골 가게라든지 식권대장이라든지 이런 어플들이 많아. 근데 거기서 우리가 들어오는 매출이 또 한 1, 2천 정도 되고, 또 배달 매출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우리가 보통 1억 초반 정도 매출이 항상 나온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.
하루 종일 이렇게 바쁘신데 힘드시진 않으세요?
뭐 힘들다기보다 그냥 뭐 원래 이렇게 살아온 지가 좀 오래됐으니까 오히려 지금은 편하지. 왜냐면 앉아서 컴퓨터로 일하잖아. 물론 이제 상관 분석을 끝내고 또 저녁에 이제 우리 수유점을 한번 가야 돼. 거기가 이제 곧 오픈이거든. 그래서 아까 사장님도 만나고 왔고, 거기를 가서 이제 최종적으로 좀 미비한 것들 이런 거 실제로 한번 보고 체크를 하는 거지. 근데 또 지금 움직이면 차가 막힐 거 아니야. 그래서 나는 저녁 8시, 9시에 간다 라고 보면 되는 거야. 그럼 그 8시, 9시까지 난 내가 할 수 있는 사무 업무들을 다 하고, 그 다음에 움직이면은 시간을 또 버는 거겠지? 우리가 이제 구독자가 한 1,600명 정도 됐는데 몇 개의 영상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도 그걸 보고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, 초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영상의 퀄리티도 올리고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 알려드리고 이렇게 하고 싶어. 그래서 나를 통해서 구독자분들도 같이 좀 성장하는 이런 느낌으로 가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.